안녕하세요. 실카TV 아, 이제 에, 중고차 매물 소개입니다. 현대 포터투 사륜구동 슈퍼캡입니다. 현대 포터투 사륜구동 슈퍼캡 이천십팔 년 칠만 사천 킬로미터, 판매는 천오백구십만 원 판매합니다. 천오백구십만 원 판매합니다. 저는 수원중고차 매매단지의 도이치오토월드의 최진수입니다. 언제나 정직과 신용으로 신속 정확하게 중고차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하는 차량입니다. 현대 포터투 사륜 슈퍼캡입니다. 사륜 슈퍼캡. 자, 깨끗합니다. 깨끗해요. 자, 포터 사륜은요, 참고로 오토매틱은 없습니다. 안 나옵니다. 찾지 마시기 바랍니다. 전부 자, 수동입니다. 포터 사륜은 전부 다 수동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차량 넘버 팔십일로에 공육사구로 문의해 주셔야 됩니다. 차량 넘버를 알려주셔야만 제가 쉽게 편하게 바로 이제 할 수 있습니다. 안내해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차량 영상을 많이 올리다 보니까요. 자, 넘버를 모르시면 제가 찾는데 시간이 걸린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포터 슈퍼캡 사륜 구동입니다. 깔끔합니다. 차량 상태는. 자, 사륜 구동, 어, 자, 시트를 리무진 시트로 아주 멋있게 개조를 해놨네요. 자, 좀, 어, 이제 괜찮네요. 자, 어, 열선, 시트에 열선 들어가 있고요. 핸들 열선 들어가 있습니다. 오토 에어컨이고요. 자, 타이어 아주 양호하죠. 타이어 아주 양호하고 연료탱크 밑에 녹슨 거 없고 아주 양호합니다. 타이어도 좋고. 자, 백밀라, 전동 접이식 백밀라. 자, 이제 자, 본넷을 열어놓은 상태죠. 본넷을 열어놓은 상태. 자, 아, 와이퍼 어, 액 넣는 거하고, 그 다음에 라디에타, 아, 이제 냉각수, 이제 보충 탱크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전동 접이식 사이드 미러 되고요. 자, 아, 핸들의 열선, 시트의 열선 들어가 있고, 라디오 씨디, 씨디 플레이어 들어갔습니다. 칠만 사천 킬로미터 주행 차량입니다. 자, 사륜 구동, 자, 육 단, 수동 육 단 미션이 올라가 있어요.
자, 블랙박스 있고요. 하이패스 내장된 룸미러 달려 있습니다. 핸들에 리모컨, 핸즈프리 다 되어 있습니다. 시트 이렇게 깨끗하고 리무진 시트로 개조해 놨습니다. 아주 멋지게 해놨습니다. 자, 이게 프리미엄 골드, 프리미엄 골드. 자, 범버, 전투 범버 달려있죠. 성능 점검표입니다. 이천십팔 년 일월 최초 등록입니다. 이천십팔 년 최초 등록 일월. 자, 수동이고요. 자, 칠만 사천 킬로미터. 자, 디젤차 매일 안 나오는 차 없지요. 자, 찍힙니다. 자, 이렇게 영업용 렌트 이력 없습니다. 자, 사고 유무는 완전 무사고차, 사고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어, 교환 품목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엔진, 미션, 대우 다 깨끗합니다. 엔진, 미션, 대우 다 깨끗해요. 제동장치 깨끗하고 조향장치, 자, 핸들 계통, 스티어링 펌프 양호하고, 자, 변속기, 자, 모두 양호하다고 표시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천오백구십만 원에 판매하는 사륜구동 현대 포터 슈퍼캡 사륜구동 이제 슈퍼 프리미엄 차량 안내해 드렸습니다.
아, 저는 수원중고차 매매단지의 최진수입니다. 저는 약 이십오 년의 경력과 실력을 갖춘 중고차 진단과 판매 전문가입니다. 사고 교환 유무, 또 엔진 상태, 또한 변속기 상태, 브레이크 및 하부 상태, 각종 편의장치의 작동 유무 등을 정확하게 판단하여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오늘 안내하는 차량 외에도 필요하신 중고차를 상담 요청하시면 어떤 차종이든 정직과 신용으로 신속 정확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수원중고차 단지에는 약 사만 대 차량 매물이 항시 고객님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 편하게 전화만 주시면 언제든 상담이 가능합니다. 또 상담을 통해서 고객님의 필요한 적합한 차량을 안내를 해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저희 채널의 구독과 알림을 설정하시면 매일 알려드리는 새 매물 정보와 또 시세를 알 수 있습니다. 할부 판매, 또 이제 차대차, 대차 판매, 가지고 계신 차를 가지고 오시면 대차로 어 이제 판매합니다. 또 비대면 탁송 판매 모두 가능합니다. 에, 저는 수원중고차 매매단지의 도이치 오토월드에 근무하는 최진수입니다. 언제나 정직과 신용으로 신속 정확하게 중고차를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차량 문의는 전화나 문자로 꼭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이제 댓글로 상담을 하시면 상담이 원활치 않음을 미리 말씀드립니다.